이라 굉장히 좋아요. 제가 이거 한 오 년
성공적으로 구매한.
진짜 피부 오늘은 제가 브라이덜 샤워가 있어가지고 저녁에 파티를 가려고 하는데 어, 브라이덜 샤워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파티 느낌 나는 메이크업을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덥잖아요. 턱에 뭐가 나고 피부가 확실히 예민해진 게 느껴지거든요. 날씨도 더운데 마스크까지 끼니까 피부가 굉장히 예민해져서 좀 진정 효과가 있는 제품으로 지금 거의 바꾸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이 미스트랑 선크림이 진짜 피부 진정에 완전 탁월한 아이템이거든요. 그래서 이 레드미스트는 이렇게 흔들면, 이렇게 흔들면 고운 입자로 섞여요. 섞입니다. 기존에도 사용을 했던 제품이에요. 진정 올인원 달바 레드미스트예요. 저는 얘를 항상 클렌징하고 나선 첫 단계로 항상 쓰는 제품입니다. 어, 평소에는 이렇게 노란색 미스트를 제가 휴대하면서 쓰고 있는데 이제 여름이 다가오니까 진정이 되는 레드 미스트로 바꾸려고요. 이렇게 충분히 뿌려주고 저는 이거 화장솜으로 또 뿌려줍니다. 충분히 화장솜에 적셔줘요. 이렇게 흡수를 시켜줍니다. 요즘같이 날씨가 너무 더워서 피부가 진짜 예민해졌더라고요. 피부 진정에 진짜 많이 신경을 쓰고 있는데 진정 올인원 레드미스트로 지금 쓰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그래서 지금도 한 단계 끝나면 뿌리고 스킨푸드 로열 허니 프로폴리스 에센스예요. 얘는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당긴 제형.
제품을 너무 많이 바르면 메이크업이 밀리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수분감이 있는 제품으로 몇, 몇 개만 가볍게 사용하고 메이크업을 하고 있습니다. 가성비 진짜 좋은 대용량 비타민 크림이에요. 이것도 굉장히 가벼운 제형이라 이렇게 양 진짜 많죠, 용량이. 이렇게 발라주고 있습니다. 기초 화장은 벌써 저는 끝났어요. 끝났고 이 선크림은 진짜 촉촉하고 발림성이 좋은 제형인 선크림이라 여름철에 진짜 좋습니다. 진짜 잘 애용하고 있는, 지금 거의 다 써서 이렇게 <laughs> 여기가 홀쭉하죠? 다 썼어요. 달바 에센스 선크림이에요. 그래서 블루 라이트 차단 기능까지 갖춘 제품이어서 모니터 많이 보는 현대인들한테도 추천템이고, 일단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제형이 진짜 촉촉해요. 이렇게 무슨 수분크림 느낌처럼 이렇게 제형이 진짜 부드럽고 수분이 진짜 많아서 제가 진짜 데일리로 쓰고 있는 제품인데 선크림이 진짜 끈적이고 백탁 현상이 있는 게 전 정말 싫거든요. 얘는 수분 에센스 선크림이라 굉장히 촉촉하고 아, 향도 약간 레몬크림 같은 산뜻한 향 나서 굉장히 좋아요. 수분크림 바른 느낌이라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계속 이렇게 저는 이거 데일리로 계속 쓰고 있어요. 묻어남이 없어서 저는 이거를 이용해서 목까지 바르고 있습니다. 저는 목까지 신경 써서 바르고 있어요. 이것도 끈적임이 없어서 가능한 것 같아요. 콧등이랑 튀어나와 있는 광대 이런 데는 한 번 더 덧발라줘요. 이렇게. 음, 촉촉하고 발림성이 진짜 좋아요. 자, 그러면 이제 메이크업을 시작해볼게요. 진짜 추천하고 싶은 아이템이 이거 계속 제가 쓰는 거 보셨죠? 제가 정말 애정하는 애정템이에요. 보시면 짠! 달바 팩트인데 이렇게 생겼어요. 굉장히 신기하죠? 이게 매일 새 것처럼 갈아 쓰는 글라인딩형 팩트여서 이런 디자인이 나온 건데 제가 좋은 점이 굉장히 위생적이에요. 필요한 양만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갈려요. 보이시죠? 짠, 짠, 짠. 이렇게 갈립니다.
이게 매일 새 것처럼 필요한 양만 갈아서 쓸 수 있어서 굉장히 위생적이고, 저는 이걸로 모공을 커버하는 게 포인트라서 제일 처음 먼저 글라인드 팩트로 피부결을 정리해줘요. 이렇게 움직여서 발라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모공이 커버되는 게 굉장히 저는 마음에 들어서 일단 일 차적으로 이렇게 먼저 발라요. 이렇게 일 차적으로 파운데이션을 전체적으로 다 바른 다음에 다시 한번 이 달바 미스트로 뿌려줍니다. 이렇게 되면 밀착력도 좋고 픽서도 되는 기능을 해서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이거를 한 두 달 동안 써봤는데 조금 아쉬운 점은 제 기준에서는 조금 더 화사한 느낌을 더 저는 원하거든요. 친구도 충분히 밝은 아이인데 저는 좀 더 피부톤이 한 톤 더 밝아지길 원해서 제가 옛날에도 보여드렸었던 페이스샵 파운데이션인데 얘로 진짜 조금 소량만, 소량만 발라서 맨 마지막 위에다가 한 번 더 발라주거든요. 그래서 톤업을 해줍니다. 광이 나죠? 하이라이트예요. 하이라이트로. 이게 컬러도 세 가지예요. 이 앞부분 제일 밝은 부분은 코라인이랑 이렇게 눈두덩이 해주고, 이 핑크 부분은 볼 위주로 하고 있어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쓸어줍니다. 그리고 제가 요즘 굉장히 자주 쓰고 있는 볼터치를 해야 확실히 생기가 있어 보이는 거는 볼터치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사진에서도 굉장히 입체적으로 나와요. 이걸 포기할 수가 없네요. 주황으로 이게 처음엔 이렇게 좀 과한데 어차피 시간 지나면 다 날아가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조금 과하게 발라도 괜찮은 것 같아요.
조금 어두운 브라운으로 음영을 살짝 깔아주는 게 좋아요. 여기 끝에도 삼각존 트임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아이라인 대신해서 저는 이렇게 섀도우로 라인을 만들어주고 있거든요. 아이라인보다는 아무래도 연하기 때문에 좀 더 자연스럽게 돼요. 아래 부분에도 이렇게. 오늘 파티니까 아이라인으로 조금만 더 진하게 잡아볼게요, 라인을. 끝부분만 이렇게 끝부분만 이렇게 라인을 그릴 거예요. 이렇게 라인을 그렸고 대신 이걸로 좀 풀어줄 거예요. 그래서 너무 라인이 보이지 않게 이렇게 바로 풀어줍니다. 짠! 이렇게 씁니다. 스틸라인데 이렇게 두 가지 가지고 있어요. 오늘은 색깔이 거의 비슷하거든요. 오늘은 짙은 카르마를 해볼게요. 이렇게 톡톡톡톡 톡톡 이렇게 톡톡톡 해서 주황색 이렇게 중간중간에도 계속. 마지막으로 마스카라 남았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키스미 마스카라. 저 롱앤컬 발라요. 볼륨 안 하고.
이제 고데기를 할 건데 제가 진짜 이거는 공개하기 싫었는데 제가 진짜 애정하는 고데기가 하나 있어요. 뭐냐면 제가 이거 한 오 년 전에 샀나? 근데 진짜 여태까지도 잘 쓰고 있고 이렇게 이게 좋은 점이 저도 좀 헤어는 잘 스스로 만지진 못하는 편이라 자동 고데기가 필요해요. 그래서 이렇게 소리가 나요. 이렇게 온오프가 있고 여기는 이렇게 온도를 조절하는 게 있어요. 이렇게 돌려서 이 정도로 맞추고 이게 예열이 되면 여기가 이렇게 파란색으로 바뀌어요. 신기하죠? 이렇게 돼서 얼마나 편한지 알려드릴게요. 이게 버튼이에요. 이게 그래서 이렇게 반대로 이렇게 버튼이거든요. 어떻게 하냐면 반 정도를 잡아요. 그리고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돌돌돌 말리거든요. 이렇게 신기하죠? 그러면 좀 지나면 소리가 나요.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천천히 내려줍니다. 쉥 말려요. 그래서 이렇게 잡고 얘도 마찬가지로 바짝 대고 돌려요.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웨이브가 져요. 그리고 지금 앞머리 뽕도 해야 되거든요. 그 다음에 이 안으로 넣어요. 이렇게, 이렇게 고정을 합니다. 두면 뿅! 뽕 생겼죠? 여기 반대도 고정을 합니다. 또 뿅! 완성! 짠! 이렇게 자연스러운 웨이브가 됐어요.
괜찮죠? 이렇게 웨이브가 됐습니다. 립을 좀 발라볼게요. 음, 택배 왔어요. 어, 이거 사은품. 어, 너무 귀엽다. 사은품 받은 제품이고 핑크무드 드롭 틴트랑 매트 틴트랑 이렇게 두 가지로 사서 이거 주더라고요. 너무 귀여워서. 두 가지가 디자인은 달라요. 음, 생각보다 레드향, 제가 핑크 느낌 나는 걸로 다 구매한 건데 알아보고 이렇게 해요. 약간 실패 삘인데 저는 hot pink 이런 거 좋아하는데 한번 립을 발라볼게요. 두 가지인데 한번 어, 생각보다 이쁜데? 얘는 묽은 제형의 틴트인데 괜찮네요. 컬러가. 오, 어, 촉촉해요. 생각보다. 음. 여름에 좀 날 따뜻해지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음, 두 개 같이 바르니까 굉장히 상큼한 느낌인데 괜찮네요. 음, 음, 만족. 짠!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분홍색으로 맞춰 입기로 해서 이렇게 입었습니다.
저기 여기
음. 아니, 집게 찝어야지.
야, 우리 한 명씩. 근데 집에 없었어? 아니 내가 내가 집에 있는 거는 다 어, 이상해.
그러게.
아, 이쁜데? 리본 빼고 리본 조금밖에 담는 게 낫지 않아?
레드와인 보틀로 시키자.
어, 어.
네, 뭐 굳이 뭐 탄니 돋보기 이거 둘 다 센 거다 이거.
스케줄 김치볶음밥 하나랑요.
네.
여기 호주산 펜니 이거 까벨.
오스트리아 이거 나 너무 예쁘다.
저희 같이 준비해드린 수성펜은 잔에다가 글씨나 그림 그려주시면 되세요.
어, 진짜요? 우와.
네.
여기다가요?
네.
우와.
입에 닿지 않는 곳에서 살짝 아래쪽에다가 그려주시면 되시고요.
아, 우와, 우리 하자 이따가. 다.
혹시 한 잔씩 따라드릴까요?
네.
네.
세 잔 따라.
아, 일단 세 잔만.
야, 너 조심해.
응.
너 삼만 원 내고 싶어?
아니요.
저희가 근데 생각보다 막 그렇게 얇진 않아서 잔을 꽉 이렇게 하지 않는데요.
네.
술 취하면 또 몰라.
이 글씨나 그림이 풍선이랑 같이 사진 찍으시면 정말 예쁘게 나옵니다.
어. 장난 아니야.
나 그거 웃길 생각 없어. 넌 나를 위해서.
하!
야, 담배 피나 보다.
하!
오늘
좋다, 한 번 더.
봐봐.
어, 어.
저 와인 존맛탱인데?
음.
어, 맛있다.
친친.
근데 이거 조심해야 된다. 이 케이크 막 움직이더라.
어, 케이크, 뭘 케이크 뒷전이야.
얘들아 오랜만.
아, 진짜 너무 행복해.
분홍분홍 핑크 핑크.
몇 번이 뭐야.
데려가서 그냥 십 대도 없이?
아니, 근데
업체에서 사진 찍어준 거 나한테 있어. 보내줄게. 이거 냉장 보관해달라고 하자.
이렇게 된 거 이거.
잘 보관해.
음력 저기 전화 좀 해봐.
왜?
저기 벨 좀 눌러.
아, 벨 눌러? 노래 틀어. 우리 아무 말 안 해. <laughs> 빨리 앉아, 언니. 아. 아. 오, 결혼 축하해.
벨 눌러서 밖에서 달라 그래. 전화해. 그냥 로그인 돼야 돼.
그쵸?
뭐, 뭔 짠인데 이거?
그냥.
그냥.
그냥 짠이야. 그냥 짠이야.
동영상이 더 나은 것 같아.
둘 다 울어. 아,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 감사합니다. 세병 실합니까? 세병 실합니까? 모자라요?
모자라.
시간이 부족해. 빨리 먹어야 돼.
걱정하지 마. Our home is. 언니 결혼 축하해.
이게 언니 잔이야.
아니 우리.